약사님, 요즘 눈다래끼 때문에 약국에서 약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그리고 또 그게 자주 생긴다 그래요. 아이들도 약국에 와서 눈다래끼 약을 찾는 경우도 있고요. 눈다래끼는 왜 생기는 거예요?
눈다래끼가 일종의 염증이다 보니까 사실은 속열이 많은 사람이 염증이 잘 올라올 수 있잖아요.
예, 예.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눈다래끼는 속열은 있는데 피부 표면은 활성이 안 되면서 막혀 있는 경우에 이 열이 가두어지면서 눈으로 올라와서 염증을 생기는 경우가 더 많아요.
피부층이 막혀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가령 아이들이든 어른이든 찬 음식을 자주 먹는 사람은 위장이 냉해지면서 그 냉기가 폐로 올라올 수가 있겠고, 또 땀을 많이 흘린 또는 목욕을 한 상태에서 찬바람을 쐬거나 에어컨을 쐰다면 그것 자체가 피부 표면에 냉기로 작용하면서 땀구멍을 수축시키면서 피부 표면을 막을 수 있게 되죠.
네. 네.
그리고 안에서 발생한 열이 발산이 되어서 나가지 못하고 피부 표면층에 갇히게 되면서 이 열이 더 팽창하면서 얼굴이나 눈 쪽으로 열이 몰려와서 염증이 생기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속열은 있는데 냉기로 인해서 피부층이 막히면서 그 열이 팽창하면서 염증을 일으킨다는 거네요.
맞아요. 여기에 음식 중에서 몸에서 열을 일으킬 수 있는 밀가루 음식이라든지 기름지고 튀긴 음식, 당분이 많은 음식 또는 아이스크림 같은 거를 먹게 되면 위와 장에 열이 또다시 발생하면서 그 열이 얼굴과 눈으로 몰려와서 염증을 일으킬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위와 장에 열이 있는 것이 얼굴과 눈꺼풀에 염증이 생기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어요?
원래 얼굴은 위장 경맥이 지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위장에 열이 뜨면 바로 얼굴에 열이 뜰 수 있거든요. 이 눈 자체에서도 눈꺼풀은 위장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위장 상태에 따라서 눈꺼풀이 달라질 수 있는 거고, 하지만 눈 자체는 간하고 연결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네. 아, 예, 예. 네네네.
근데 원래 간과 연결되어 있는 것은 이 홍채 부위, 즉 조리개 부위가 간과 연결되어 있고, 눈 안에 검은 동자는 심장과 연결되어 있고, 눈 흰자위는 폐와 연결되어 있고, 눈물샘이 분포하는 눈 안쪽은 심장과 연결되어 있어요.
네. 음. 아, 네. 네. 아, 네네.
따라서 심장에 열이 차오르면 눈 안쪽이 자꾸 가렵게 되고, 폐에 열이 차 있으면 눈 흰자위가 빨갛게 충혈이 되며, 신장 자체의 기능이 저하되면 시력 자체가 현저히 떨어지게 되죠.
어. 아, 네. 아,
그리고 간의 기능이 약해져서 눈 조리개의 기능이 떨어지면 낮과 밤에 보는 게, 예를 들어 낮에는 잘 보이는데 밤에는 잘 안 보여요 라고 한다면 간의 기능이 약해져 홍채 기능이 약해져 있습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따라서 눈 자체만 봐도 우리가 오장육부의 기능을 알 수 있게 되겠죠.
예. 예, 어. 음. 오, 정말 신기해요. 눈 하나에도 오장육부가 다 들어있다는 거네요, 그럼?
맞아요. 우리가 코에도 오장육부가 들어있고, 혀에도 오장육부가 들어있고, 귀에도 오장육부가 들어있어서 이 침을 맞는 것만으로도 오장육부를 조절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 거죠.
음. 음. 예, 예. 아. 아. 음.
대표적으로 발바닥에도 오장육부가 있어서 발바닥에 어디 부위를 자극하면 오장육부에 어디를 자극한다고 되어 있고, 손바닥에도 오장육부가 있어서 어디를 자극하면 소화를 시키고 어디를 자극하면 심장을 강화시킬 수 있다고 되어 있는 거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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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선생님, 약국에서 쓰는 배농산급탕하고 브로멜라인은 눈 다래끼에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배농산급탕은 작약, 지실, 길경, 건강대추, 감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네.
우리가 처음에 눈다래끼의 원인이 피부층의 냉기와 속열이라고 했잖아요.
예, 예.
즉 간과 위장에 열이 생겨 있는데 피부층은 냉기로 막혀 있다고 했기 때문에 피부층의 냉기를 없애기 위해서 건강이라는 약초를 쓰는 것이고, 간과 위장에 있는 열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작약과 지실이라는 약초를 쓸 수 있는 것이고, 대추 감초로는 위장을 자양해 줌으로써 위장의 열이 쉽게 뜨는 것을 막아줄 것이고, 마지막으로 길경은 폐라든지 피부층으로 약이 도달하게 해서 어떤 염증성 요인을 없애줄 수 있는 것이고, 하지만 피부층의 냉기가 굉장히 강하고 심할 때는 갈근탕이라는 약을 더해서 피부층의 냉기를 발산시키고 땀구멍을 열어서 피부층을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거죠.
네. 어,
따라서 어떤 사람에게는 배농산급탕만 쓸 수 있는 것이고, 어떤 경우에는 갈근탕과 배농산급탕을 함께 써야지 피부층의 순환이 활발해지면서 냉기가 없어지면서 다래끼가 빨리 좋아질 수 있는 거죠.
어. 예전에 선생님이 갈근탕에는 계지하고 마황이 있어서 땀구멍을 열어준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런 원리로 그러는 거예요?
맞아요.
음.
거기에 갈근과 작약이 있어서 피부층과 간의 열을 더 내려줌으로써 이 다래끼가 갈근탕만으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는 거고요.
그럼 브로멜라인은요?
우리가 다래끼 같은 종기는 세포가 붓고 단단해지면서 주변에 진액이 엉겨붙어 있는 거잖아요.
네. 아, 예, 예.
따라서 이런 단백질이 엉겨붙어 있는 것을 단백질 고리를 끊어주는 단백분해 효소제인 브로멜라인과 트립신이 종기라든지 다래끼에 쓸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러한 단백분해 효소제를 쓰게 된다면 단백질이 단단하게 엉겨있는 것이 풀어지면서 모든 염증성 종기들이 쉽게 풀어지게 되는 거고요.
그럼 다래끼가 자주 생기는 경우에는 어떻게 관리를 해줘야 돼요? 그런 경우에 한약을 쓰기에는 좀 부담스럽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다래끼가 자주 생기는 체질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것은 찬 냉기라고 생각해요.
어,
찬 음식이라든지 땀을 흘리고 또는 샤워 후에 찬 바람을 쐬는 것을 아주 조심해야겠죠. 왜 이 찬 냉기가 피부 표면을 막아서 결국에는 이 속의 열을 가두게 되고 속열이 팽창하면서 염증이 생길 수 있으니까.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는 평소 먹는 음식이 위와 장에 열이 생기게 하는 밀가루 음식이라든지 튀긴 음식, 당분이 많은 음식들을 조심해야 되겠죠.
기름지? 예.
이런 음식들을 계속 먹게 된다면 다래끼가 아니어도 우리 몸의 세포 자체가 약해져서 나중에는 피부 표면의 종기가 아닌 자궁이라든지 전립선 그리고 갑상선 이런 유방들의 염증이라든지 근종이라든지 혹이라든지 결절 같은 걸 일으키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만성적으로 잘 낫지 않는 피부염이라든지 자가면역 질환으로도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 먹는 음식도 건강한 음식으로 천연의 재료를 먹는 것이 인체의 세포를 건강하게 해서 몸의 염증을 근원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러면 눈다래끼가 자주 생기는 경우에 어떤 아이들은 한약을 꼭 써야 될까요?
만약에 위장의 기능이 현저히 약해져서 소화력도 약하고 잘 안 먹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혈액의 질도 약하고 위장 기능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배농산이라든지 브로멜라인 같은 약을 써도 염증이 계속될 수 있거든요.
예, 예. 네.
꼭 다래끼가 아니어도 피부염이라든지 비염이 계속 반복될 수 있겠고, 따라서 소화력이 너무 약해져 있거나 혈액의 질이 너무 떨어져서 면역 자체가 약해진 경우라면 그런 아이들은 한약을 써서 위장을 건강하게 해주고 혈액의 질을 올려준다면 그 아이들은 다래끼뿐 아니라 모든 염증, 거기에 면역 기능까지 좋아져서 비염이라든지 일반 피부염도 안 오게 하는 체질로 바꿀 수 있겠죠.
예, 예. 네. 오늘 눈다래끼가 생기는 이유와 빨리 낫는 법에 대해서 다른 데서 들을 수 없는 이야기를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음,
저도 눈다래끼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을 개선할 수 있도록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했습니다.